음. <laughs> 귀여워. 그랬어. 오, 그랬어, 그랬어. <gasps>
눈물 날 것 같아. 너무 잘 지켰어.
에코. 기침을 했어. 아이고, 기침이 나왔어.
승우 크면 꼭 보여줘야지.
오, 그랬어, 그랬어. 신났어.
아침인가? 지금 아침에 이러지 않나?
맞아. 어우, 최고야. 기분 최고야. 그랬어. 그런 일이 있었어. 오. 그래서, 그래서?
음.
다 지난 일이지? 아이코. 아! <laughs> 아이고. 음. 그랬어, 그랬어. 어이구.